안녕하세요. 오늘은 스파오에서 새로 나온 짱구 뷰티 제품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콜라보 장인 스파오에서 화장품을 새로 출시했어요. 립밤은 총 4가지고요. 6,900원입니다. 각질 제거팩과 슬리핑팩은 10,900원, 핸드크림은 4,900원이에요. 가격은 대체로 10,000원 언저리대입니다. 일단 패키지가 귀여우니 합격드려요. 제품 진열은 좀 구경하기 힘든 것 같아요. 이런 팩은 패키지만 귀엽고 실제로 얼굴에 얹으면 매우 무서울 수 있습니다. 콜라보 제품은 티셔츠, 파자마, 슬리퍼가 대표적이에요. 저는 짱구 여름 잠옷이 있는데 너무 껴서 못 입고 있습니다. 슬리퍼가 엄청 귀엽게 잘 나왔더라고요. 때도 안 타고 좋을 것 같아요. 잠옷은 이렇게 종류가 다양했습니다. 저는 29,900원짜리 럭키박스를 구매했어요. 랜덤 별로 안 좋아하지만 박스가 예뻐서 샀습니다. 특별상은 후니 피규어 100개가 들어있다고 해요. 저는 똥손답게 4등 당첨입니다. 4등 상품 구성은 이렇습니다. 맹구 콧물 퍼프예요. 아주아주 쫀쫀한 똥 퍼프입니다. 퍼프 잘 안 쓰지만 패키지가 귀여우니까 보관하겠습니다. 초코비 핸드크림이에요. 패키지는 일단 상당히 귀여운 것 같습니다. 파라벤 없는 제품이라고 하고요. 초코비 향기가 날 줄 알았는데 쉐어버터와 아보카도를 섞은 향인 것 같습니다. 흰둥이 코팩이에요. 모공 오픈, 피지 제거, 모공 진정 이렇게 세 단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피지 제거팩은 cute하게 흰둥이 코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요거는 짱구 가족이 그려져 있는 마스크팩 세트입니다. 각자의 기능이 있는 마스크팩들이에요. 이런 제품은 패키지만 귀엽고 얼굴에 얹으면 이렇게 징그러워집니다.
패키지만 so cute한 마스크팩이었어요. 요거는 아이 마스크입니다. 개봉과 동시에 뜨끈해지는 제품이에요. 내장이 들어있고 라벤더 향이 납니다. 마지막은 사은품으로 준 인싸 팔찌예요. 짱구가 손목에 그렸던 그 시계라고 하는데요. 항상 새시 같은 마음으로 살 수 있겠습니다. 여름에 어울리는 PVC 재질이에요. 귀엽죠? 나름 사이즈도 선택 가능합니다. 오늘은 스파오의 짱구 뷰티 럭키박스를 열어보았어요. 귀여운 취향 저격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